계급장 키우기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어 나중에 이거 이 편도 찍을 거예요. 어. 이거 그 입대를 하려 했는데 제가 이거 꽉 차 있어요. 그래 근데 제가 이거 좀 제가 이거 했어요. 근데 제가 이걸 그냥 어, 안 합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. 이십삼 개 에타나를 발사할 수 있죠. 근데 보스가 그 마, 돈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근데 얘 한 마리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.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돈이 많이 들어와요. 이걸로 먼저 이렇게 하면 망하죠. 이래가지고 그, 그 탱크들을 없애, 탱크들 처리하는 게임입니다. 자, 보석이 사, 사십 개 있거든요. 제가 살을 싫어해서 이거, 이거 끝나면 좀 보석 스킬 쓰겠습니다. 와, 이런 거였구나. 그럼 이건 뭐지? 아, 이런 거였구나. 뭐지, 근데 이게.
와.
이런 거였구나. 그냥 다 쓰고 싶어지네.
근데 돈이 없어.
두 배 맞아? 다른 거에 비해선 약하네. 음.
괜히 있어.
음, 상관없습니다. 보석은 어차피 이따 계속 얻을 수 있어요. 어, 아직 하나 남아있었구나.
저기 천이야? 사천?
어. 육, 음, 음. 음, 입대 안 하고 일단 합체, 음, 잠깐만, 생각해보니까 말이에요. 어, 제가 생각해낸 거 있는데 말이에요. 그냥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되지 않았나? 어, 이거 했으니까. 근데 전투는 제가 이까지 했거든요. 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왜 이렇게 세?
나도 놀람.
두 개밖에 안 돼, 총알이.
그, 심지어 이건, 이게 오히려 말이야.
응.
이것보다 약하다는 소리. 이것보다 약하다는 소리. <laughs> 타이뻥이고.
그리고 이거 여기 스테이지 깰 때마다 어, 너 모두 다 다시 생겨요. 음, 이, 이 스테이지 좀 깨고 끝내겠습니다. 못 끼면 말고요. 과연 없앨 수 있을지 없을지. 오! 지금 하나 있죠, 이거는.
<laughs> 불쌍해.
이러면 됩니다.
불쌍해.
잠깐, 음.
뭐야?
좀만 이따가 오겠습니다.
방금 전보다 더
저장 공간 없을까봐 조금 이따가 왔습니다. 나. 음, 이 스테이지. 음, 실패. 예, 실제로 탱크가 이렇게 약했다면 어떻게 될까요?
나 총알 몇 발을 죽고 몇 발이 부사지고.
전, 이, 이런, 그럼 이런 탱크 가지, 그러면 탱크 가지고 있는 팀이 오히려 졌을 수도.
맞았네.
근데 이거 저, 음, 음. 나 일을 하는데? 그럼 남은 거 세 개, 상대, 아니구나. 나 네 개 남았고 상대편 세 개. 비겁한 싸움은 절대로 아닙니다. 어차피 이런, 이런 게임이다. 처음엔 저쪽이 더 비겁함. 근데 탱크가 여기서 안 움직여요. 우리는 실제로 탱크는 아주 잘 움직이고 뭐 강력할 것을 예상하지만 이 게임에선 너무나도 약합니다. 근데 탱크가 버, 여기 탱크가 버프되면 또 너무 어려워질 것 같아요.
맞아. 그건 그렇지. 그쪽으로 발사하면 아주 획기적인.
음, 이 스테이지 깨고 오겠습니다. 그 스테이지 깨고 왔습니다. <laughs> 음? 철벽 수비네 이거.
그냥 막 쓰는 거지요.
음, 당연하지.
역시 막 쓰는 거였군. 내 생각이 맞아.
뭐지?
우와. 재미없어서 조회수 안 나올 것 같아.
내 생각에 음
카트라이더보단 조금 나오겠지, 조회수가.
당연하겠지.
어떤 사람을 모르겠지만 저는 저, 어, 카트라이더라는 영상이 조회수 백 회로 제일 많습니다. 야, 짐. 어, 아니네?
졌어?
어, 그러네. 졌습니다.
그냥 영상 보겠습니다. <laughs> 광고 보고 다시 말했습니다. <laughs> 헉, 잠깐만, 이러면 오히려 아, 망했다. 우리로 질 것 같은 느낌.
아, 근데 탱크가 왜 이렇게 약할까?
내가 왜 이렇게 심하지? 아니야, 대신 탱크한테는 좋은 조건이 한 가지 있어.
근데?
뭔 줄 알아서 엄, 스테이지가 엄, 스테이지가 엄청나단 거야.
아, 그렇구나. 아, 맞다. 그랬지.
안돼, 망했어. 저거 날려버렸어. 안돼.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고 싶다.
방해 공작을 해줄까요?
아니요.
네, 알겠습니다.
음? 한 배도 못 맞힘.
광고를 시작하게, 광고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소리가 무엇일까요?
아니, 잠깐만요. 과자 소리입니다.
삐 틀렸습니다. 과자 봉지.
과자 봉지 소리입니다.
네, 어떻게 알았습니까?
네.
그럼 이 소리로 맞춰보세요.
하지 마.
<laughs> 네.
라고 얘기하셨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라고 얘기하였습니다.
음? 라고 얘기하였습니다.
형, 벌써 팔 분 지났어. 라고 얘기하였습니다.
패할 수도 있어서 어, 잠깐 멈추고 오겠습니다. 결국 <laughs> 실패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업그레이드하고, 아, 이거, 이것들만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. 업그레이드만 하고 다음에는 더 강력하게 들어오겠습니다. 그리고 끝!